멈추지 마. 마지막 날이야. 멈추지 마.
아, 준이 형아 뽀뽀했어.
사실 이빨 부닥쳤어.
아, 그랬어. 그래서 입술 터진 줄 알고. 왜 뽀뽀하고 그래?
아, 왜 이제 여자들이 널 좋아하는지 알겠어. 야.
왜 아무 말도 안 하시죠, 다들?
형 말 좀 해.
인사할까요?
네.
인사해야죠. 준비됐어? 이쪽 준비됐어? 자, 함성 한번 보겠어. 일단 지금 안 들려.
어, 뺐네. 없네.
하도 안 들려가지고 왔어.
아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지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지디입니다. 어, 요 정도. 이쪽. 여기 G 무대는 여기까지야. 여기. 여기 잘라서 왼쪽까지야, 여기. G 무대. 여기까지.
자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지디입니다. 아, G가 뭐가 있나 봐. G가 세.
좋은데? 좋아! 좋았어.
자, 우리 콘솔 쪽.
여기는 기름무대인가요? 기름무대?
자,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여기 심지어 인원이 더 많아.
맞아.
기름무대, 기름무대.
자, 기름 무대.
Let's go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지디입니다.
좋아! 이야.
어떻게 만족하세요?
오, 센데?
오.
자, 이제 D 쪽. 아니야, 지금 모아, 모아, 모아. 지금 하지 마.
아, 지금 하면 안 돼. 뭔지 알지? 일찍 하면은 늦게 못해. 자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지디입니다.
오늘 뒷무대는 강력한데 스태미너가 약하네. 함성 소리가 금방 끝났어.
아니, 왜냐면 내가 앞에서 봤는데 함성을 지르는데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질러?
맞아.
다 해보셨습니다.
예.
어, 오늘 G하고 O가 좀 셌어.
아, 그래요?
요.
우리 잠깐 흩어질까요?
자, 어, Chapter Zero 콘서트 오늘 어, 마지막 날 공연이 시작됐습니다. 네. 어, 아시다시피 이번 챕터 제로는 저희가 중앙 무대 삼백육십 도 무대를 어, 선보였는데 어, 다들 아시겠지만 네, G 무대, O 무대, D 무대 그리고 돌출 무대까지 어, 총 네 개의 무대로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무대 마음에 드세요? 예쁘죠? 지오디!
마지막 날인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. 오프닝부터 이 얘기를 하고 싶진 않지만, 아, 오늘 이 몇 시간 동안 이 모습을 좀 많이 어, 카메라도 좋지만 마음속에 좀 눈에 많이 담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이, 이 모습은 영상으로 볼 수 있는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오늘 어, 많이 많이 눈에 담아갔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네.
또 첫 느낌 어떠세요? 준이 형.
어우, 말할 기회를 지금.
아, 그럼요. 오늘 아주 충분히 하세요.
오늘 시간 많습니다.
나는 오늘 지켜볼 거야. 왜냐면 진짜로 거짓말 하는 거 아니고 뭔가 일요일인 만큼 사람들이 조금 지쳤나 여기서 봤는데 아니야. G 하고 O가 너무 셌어. 자, 그렇다면은
D 어떻게 할 거야?
아니, 아니야, 지금 아니야. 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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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.
아, 지금 아니야. 지금 아니야. 배터리가 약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충전해 줄 테니까 오늘 마지막 날인 만큼 우리 다 빡시게 달려가, 알지?
예!
개성이 형,
아, 아 너무 좋아.
얼마나 좋은지 좀 표현해 주실래요?
아, 이거 큰일 났네, 미치겠네. 아, 표현을 할 수밖에 없네.
너무 좋아!
어, 윤계상 전문가로서 정말 기분이 정말 최고로 좋은 겁니다. <laughs>
진짜 좋습니다.
어, 이번 공연 준비하면서 어, 진짜로 오랜 시간 그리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가 지오디 안에서 함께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.
진짜.
바로 여덟 개 챕터 앨범과 그리고 열세 개 챕터의 공연으로 함께 만든 시간, 그 시간이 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어, 누군가는 여러분과 지오디가 완성된 관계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희는 끝없이 시작하는 사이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챕터 제로로 돌아갔고요. 오늘 이 챕터도요, 여러분과 우리에게 잊지 못할 시간이길 바라면서 공연 보시면서 챕터 제로가 어떻게 변하는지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곡은요, 갈 건데 우리가 G, 지오디 무대가 있잖아요. 이번 곡은 D 무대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D 괜찮아요?
보이시죠?
D 괜찮아요?
D 괜찮아? 자, 지금 터트려야 돼, 지금!